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위에 난 재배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은 여름에 특히 발생하고 많은 애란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춘란의 약해와 바이러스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난실의 여러 가지 품종 중에 특별히 신아를 보면서 요즘 상당히 빠르게 신아가 성장하고 있는 시기인데요. 신아를 촬영하면서 나름대로 춘란의 약해와 바이러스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먼저 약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난실에서 흔히 보이는 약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분도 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신아철에 난초에 나타나는 상황에 대해서 지나쳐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히 난초를 재배하면서 신아철에 유심히 관찰하게 되고 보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약해입니다. 약해는 약을 줌으로써 나타나는 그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대주와 그 다음에 소작, 그 다음에 중작, 그 다음에 상작, 그리고 하작, 이렇게 나뉘어서 생각해 본다면 상작에서부터 하작에 이르기까지 가리지 않고 발생하는 것이 약해와 바이러스입니다. 약해도 잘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바이러스도 잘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가끔은 있습니다. 지금은 옛날 같지 않고 인터넷상으로 즉시 즉시 상태를 설명해주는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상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고 그 모습을 정확하게 파악해 볼 수가 있는데요.
모든 생물은 번식을 위해서 신아를 올리지 않습니까? 지금 한참 신아를 많이 올리고 있는 시기인데요. 습도가 높고 온도가 높을 때 역시 생물은 그 생장 속도와 능력이 가장 번식력이 좋은 시기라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생물들 중에 특별히 한국 자생춘란을 재배하면서 거의 매일같이 관찰하고 보게 되는 것인데, 이 난초의 신아가 이제 올라와서 표토 위에 성장하면서 처음부터 무늬를 보여주는 품종도 있지만 꽃으로 보여주는 품종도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지금은 여배의 시기이기 때문에 형태로 보나 또는 난초의 그 모습으로 볼 때 신아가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약재를 사용하시잖아요. 살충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살균도 해줘야 되는데, 이 살충보다도 살균이 약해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신아는 조직이 구촉에 비해서 연하고, 즉 미약하고, 그래서 잎이 올라오면서 그 잎의 1엽부터 1000잎까지 뭉쳐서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서서히 잎이 속잎이 한두 장씩 올라오면서 벌어지는데, 다 성장할 수 있는 시기까지 기다릴 수 없는 것이 생물에게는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주거나 약을 주게 되는데, 약을 주게 되면 신아의 그 기부에 물이 고이거나 약이 고이게 되는데, 이 약에 고여진 그 물이 빨리 빠지질 않고 장기간 늦게까지 고여 있게 되면 그 약의 성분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약장애가 옵니다. 그래서 약해를 입는 것이지요. 그래서 나중에는 신아를 받게 되면 신아에 무늬가 보이듯이 약해가, 약장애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약들 중에서 이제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약을 줄 때에 꼭 지켜야 될 여러 가지 사항들도 있는데, 병을 미리 예방하고 그래서 또 발생한 것에 대한 처방도 해야 되시는데, 특별히 여러 가지 약들 중에 다 경험하고 겪어본 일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저의 난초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난초들을 보면서도 결과적으로 평균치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살균제 중에 특히 일품이라는 살균제가 있고, 그 다음에 오티바라는 살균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탁이라는 살균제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살균제는 신아가 자라는 시기에는 주지 않는 것이 약해를 미연에 방지하는 하나의 그 난초를 재배하시는 애란인의 그 판단이 돼야 되고, 또 재배의 노하우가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신아가 이제 표토 바깥으로 나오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방이라는 말이 상당히 중요한 것은 어떤 질병을 잡아주기 위한 것도 예방이라 하겠지만, 특별히 약을 줌으로써 약해를 입는 특별한 약들을 신아가 이제 눈을 뜨고 올라오기 전에 줘야 될 약들을 미리 사전에 파악해서 이제 신아가 올라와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 해당 약의 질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아가 올라오기 전에 미리 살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일품이나 오티바나 스포탁은 신아가 눈을 뜨고 올라오기 전에 미리 방제를 하는 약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아가 눈을 뜨고 올라올 때는 일품이나 오티바나 스포탁은 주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 약을 주게 되면 결과적으로 후속 절차, 후속 처리를 하지 않으면 약해가 와서 뭐 서반 상태의 무늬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스포라사이트 같은 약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약들은 미리 사전에 약성을 미리 파악해 가지고 신아가 눈을 뜨고 올라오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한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아가 올라오면서 눈을 뜨고 올라올 때에는 일품이나 오티바나 스포탁이나 스포라사이트 같은 약들은 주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왜? 약 장애가, 약해 피해가 오기 때문입니다.
이런 약들은 바로 신아 올라오기 전에 예방을 해서 방제를 하고, 그 다음에 신아가 다 성장을 하고 성촉이 되었을 때 그 뒤에 이 약들을 주고 예방을 하고 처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가지로 제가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면, 첫째, 예방이 우선이라는 말은 신아가 자라기 전에 방제하기 때문에 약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신아 전에 일품, 오티바, 스포탁, 스프라사이트 같은 약들을 준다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항상 약의 성분, 약은 어디에 어떤 질병에 꼭 유용한지에 대해서 약 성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자기 난실의 그 난초들의 상태에 따라서 약을 선택을 하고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준다고 해서 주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약장에 약 피해를 입게 되고 성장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디에 어떤 질병에 어떤 약이 좋더라 해서 같이 아무 관계없는 약을 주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두 번째, 방제를 할 때에는 그 약의 임상실험하고 난 이후에 시중에 출하되기 때문에 그 약의 절대적인 방제 비율을 철저히 지켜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방제 비율을 지켜주지 않으면 약해가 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신 애란인들은 약을 주기 전에 물을 주고 약 주고 나서 물을 줍니다. 그 약해나 장애 때문에 그걸 믿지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정확하게 난초에 질병이 발생하기 전에 내 난실의 환경은 이런 질병이 많이 발생하더라 그러면 그 약을 미리 신아 전에 예방을 하시든지 신아가 다 성장한 후에 예방을 하시면 되는데, 정확하게 내 환경의 상태를 잘 알고 계시다면 그 약을 선택하시되 정확하게 비율을 맞춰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일품이나 오티바, 스포탁, 스프라사이트 같은 약들은 만약에 그 신아가 눈을 뜨고 개안을 해가지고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약을 줬다면 약 2시간 이후에 물을 줘서 씻어주는 것이 일종의 약해를 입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제는 비율을 철저히 지켜준다 하는 것이고, 세 번째, 만약에 신아 성장 시에 그 일품이나 아까 말씀드린 오티바나 그 스포탁이나 스프로사이트 같은 약들을 주셨다면 2시간 후에 관수로 씻어 주시는 것이 약해를 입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다. 그러나 그 질병을 100% 잡기에는 상당히 미흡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고온 다습할 때에는 한낮에는 피하셔야 되고 오전보다는 오후 4시 이후에 방제도 그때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신아의 무름병에 대해서도 방제할 수 있는 것이고 약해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온 다습할 때 그런 때에는 한낮에는 피한다는 것이고 오전보다는 오후 4시 이후에 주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 여름에는 꼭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다섯 번째, 일품이나 오티바 신아가 눈을 뜨기 전에, 개안을 하기 전에 신아가 모두 성장했을 경우에 방제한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에 대해 성분을 잘 이해하셔가지고 약을 주셔야 약해를 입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신아가 생성되기 전에 예방의 방제 약품이 바로 일품 오티바, 그 다음에 스포탁, 스프라사이트입니다. 이 약들은 신아가 생성되기 전에 약을 살균 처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 성장한 이후에 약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약장애, 약해를 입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신아 올린 것들 중에는 이건 지금 이 난초는 이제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신아가 건강하게 올라옵니다. 구촉은 종자목으로 제가 입수를 키우는데 금년에 제 난실에서 이렇게 신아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듯이 모촉보다 신아가 더 발전해서 크기와 장수와 폭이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난초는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신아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실의 신아철에는 꽃 보듯 신아의 문양이나 형태를 보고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난초의 성장의 과정을 한눈으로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아를 유심히 잘 관찰하게 되고, 이제 가을 분갈이 때도 나름대로의 그 신경을 써줘야 될 부분들이 신아가 올라오는 것을 보고 약한 촉들이나 강한 촉들, 건강한 촉들을 이렇게 대변해서 약이라든지 비료라든지 또는 이제 분갈이나 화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지금은 신아철이라 이 난석가리를 쉽게 건드리면 안 됩니다. 약간의 청태가 질소지 때문에 생길 수도 있는데 너무나 지나치게 깨끗하게 난 관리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난을 들었다 놨다 하는 것도 별로 좋지 않고 스트레스나 충격을 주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을에 분갈이 하신다, 화분갈이 하신다 생각하시고 그냥 놔두시고 때에 따라 약이나 물을 관주하시면 되고, 환기하시고 햇빛도 지나치게 너무 강하면 차단해 주시는 것이 좋고, 나름대로 서반이나 서계통들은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서 나중에 꽃 따는데 유익할 수 있도록 햇빛을 좀 주는 것이 좋겠고 합니다. 그러니까 난실에 있는 난들의 여러 가지 품종에 따라서 위치를 정해주고 키우는 것이 하나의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햇빛도 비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면, 제가 바이러스의 모습에 관련된 사진은 제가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잘 아실 겁니다. 바이러스는 특별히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포괄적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바이러스는 Odontochrosum이라고 해가지고 Odontochrosum ring spot이라고 해가지고 둥근 무늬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Odontochrosum ring spot, 이 바이러스는 잎 전체에 약간 둥근 형태의 모양, 구름처럼 둥근 형태의 모양으로 탈색이 되고 하얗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Odontochrosum ring spot이라고 하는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잎만 봐도 압니다. 일률적이질 않은, 무늬가 일률적이질 않고, 서나 서반 계통에서도 마찬가지로 잎의 중간이나 끝이나 안쪽으로 둥근 형태의 무늬를 보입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어떤 이 잎이 뭐 까맣게 변한다던가 또 무너진다던가 잘라진다던가 이런 형태가 아니라 무늬처럼 보이는 거죠. 무늬처럼. 그래서 무늬처럼 보이되 일률적이지를 않고 둥근 무늬 형태로 얼룩 무늬 같은 구름처럼 생긴 무늬 같은 것들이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Odontochrosum ring spot이라고 하는 바이러스입니다. 난실에 특별히 약을 주고 난 이후에 전체적으로 이런 무늬들이 나타나면, 아, 내가 이거 바이러스에 걸린 난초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바이러스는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구별을 해가지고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각이 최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바이러스는 그 모자이크 바이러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심비디움 모자이크 바이러스인데, 이것은 역시 잎에 나타나는 그 현상이 난초의 파란 성분인 이제 녹 성분이 괴멸이 돼 가지고 부분적으로 녹이 사라집니다. 녹이 사라지고 잎 속에 있는 도관이 모자이크 형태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그 녹 성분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것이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문양을 그리다가 그 부분이 이 녹이 없어지고, 말하자면 난초에 푸른 녹이 없어지고 속에 있는 그 도관이죠. 이 도관 내 그 모자이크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뒤집어 봐도 안밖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거미줄처럼 모자이크 형태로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심비디움 모자이크 바이러스입니다. 이런 것들이 잎에 주로 나타난다 생각되면, 하나라도 보인다고 하면 이건 이미 바이러스가 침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Odontochrosum ring spot이라고 하는 둥근 무늬의 그 무늬처럼 보이는 바이러스하고 심비디움 모자이크 바이러스, 잎이 괴사되고 괴사된 부분이 도관만 남는 형태의 바이러스의 모습입니다. 제가 사진상 올려드리진 못했습니다. 제가 직접 제 난실에서 발견이 돼가지고 사진을 찍은 것이 없기 때문에 행여나 이게 이제 저작권에 관련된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사진을 못 올렸는데, 나중 후에라도 제가 사진을 직접 찍는 것이 있다면 올려드리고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바이러스는 두 가지 바이러스로 크게 대변한다. Odontochrosum ring spot이라고 하는 둥근 무늬의 바이러스, 두 번째는 심비디움 모자이크 바이러스인데 잎의 녹성분이 사라지고 부분적으로 도관만 남는 모자이크 형태의 거미줄처럼 그렇게 남는 형태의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춘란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바이러스 대처 방법이 있다면 뭐 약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그 촉을 떼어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격리 소각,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배웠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춘란의 약해와 바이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금년 여름에도 정말 성공 재배하시고 보람 있는 여름의 성과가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